안녕하세요. 주은입니다. 자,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 큐라클이고요. 떼아로부터 이 CU06, 이 물질이죠. 기술 이전 권리 반환 의사 통보 때문에 어제 시간의 하한가, 그리고 오늘도 역시 하한가 가고 있는데, 최근에 HLB의 FDA 진입 실패와 더불어서 큐라클도 지금 좋지 않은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가히 K바이오 순환시대라고 좀 할 수 있는데, 특히 큐라클은요, 소문이 좀 미리 샜어요. 그게 차트에 반영이 됐단 말이죠. 미리 야금야금 이렇게 빠진 것까지 합치면은 지금 고점 대비해서 70% 정도 빠진 상황인데, 여러분들 일단은 기술 반환하긴 했지만 돈은 안 돌려줘도 됩니다. 사실 기술이 없어진 건 아니잖아요. 무슨 말이냐, 이비상만 제대로 나와주면은 얘 주가가 반등이 가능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나온 당장의 악재가 너무 커 보이는 것도 사실이긴 하죠. 그러면 도대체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왜 이비상을 좀 기다려야 되는지, 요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 담아놨다 말씀드리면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까지 하나 준비해 놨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이런 선물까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큐라클 주가 흐름 먼저 보시면, 자, 이게 제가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소문이 미리 난 거예요. 이 부분 빠지다가 오늘 점 하한가 이렇게 빠지고 있는데, 사실 떼아에 기술 수출한 거는 큐라클의 메인 파이프라인입니다. 그래서 좀 이렇게 많이 빠지고 있어요. 그게 반환이 됐기 때문에 시장에 던지는 충격이 강하죠. 떼아가 뭐 하는 회사냐면 유럽 최고의 눈질환 바이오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빠지는데, 근데 주가를 보시면 지금 이 가격대가요, 이 오르기 전 가격대에 거의 원점 회귀를 했습니다. 한마디로 바닥권이라는 거죠. 하지만 이 실패가 주는 단어의 부정적인 뉘앙스 때문에, 반환이라는 단어의 부정적인 뉘앙스 때문에 단기적으로 더 출렁일 수가 있다. 이 점 염두에 두시고 섣불리 추가 매수는 좀 하지 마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럼 손절을 해야 되냐? 일단은 제 얘기 끝까지 들어보시고 결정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저도 정보를 모르던 주린이 시절이 있었기 때문에 주주님들 지금 헷갈려 하시고 고민하시는 점 충분히 잘 알아요. 그래서 좀 도움 드리고자 영상 찍고 있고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큐라클이 반등을 하려면요, 무조건 2비상에서 좋은 데이터를 보여야 됩니다. 일단 2A상에서 1차 지표에서 유의미한 P값을 얻지 못했죠. 자, 2A는요, 디자인할 때 이 subject 숫자가 적어서 P값 산출을 계획을 못했거나 아니면은 유의미한 지표를 못 얻었거나, 무튼 그거를 2B에서 보완을 한다라는 겁니다. 사실 약 효과가 충분히 있다면은 이 2B상에서 통계적 유의성 얻는 거는 일도 아닙니다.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리냐면, 자, 비보존이라는 회사가 있어요. 보시면 2019년 12월 24일 날 난 기사인데 여기 오피란제린이라는 비마약성 진통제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여기서 임상 A상에서 보세요. 통계적 유의성 확보에 실패했다라고 발표를 했죠. 그런데 여기 3A상에서 뭐가 나왔냐면 약 효과는 충분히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모수가 적어서 통계적 유의성 확보에 실패를 한 거예요. 많은 분들이 갈팡질팡했죠. 이때 약 효과가 좋았던 게 데이터로 나왔습니다. 이거는 속일 수가 없죠. 그래서 약 효과를 믿고 홀딩하신 분들은 다음 이 보완했겠죠. 3A상, 3B상에서 좋은 소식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통계적 유의성은요. 일단은 절대적인 숫자가 중요해요. 10명 대상으로 세팅을 하는 거랑 100명 대상으로 세팅을 하는 거랑 당연히 통계치가 더 의미 있는 건 100명이겠죠. 그래서 약 효과 나온 거는 속일 수가 없으니 이 약 효과를 믿고 홀딩하신 분들은 나중에 주가 반등 나오는 걸 눈으로 확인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기사를 가지고 왔어요. 2019년 12월 24일 3A상 실패라고 나와 있죠. 자, 이 기사는 2023년 3월 7일 자, 비보존 진통제 임상 3상 성공, 최종 성공했다 이렇게 나왔죠. 자, 2019년에서 2023년 너무 오래 걸린 거 아니냐. 자, 이 기간 동안 뭐가 있었죠? 바로 코로나가 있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임상을 제대로 못한 거예요. 이 기간을 감안하시면은 큐라클은 2B상 발표가 단축이 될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큐라클은 이 발표가 중요합니다. 다음 임상 발표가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발표 나오는 거 보면서 그때 저점에서 추가 매수로 물리신 분들 특히 대응하시면 단기적으로 탈출은 물론이고 1년 걸릴 거 6개월 만에 탈출은 물론이고요. 오히려 수익으로까지 전환이 가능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지만 통계적 유의성이라는 건 모수가 절대적으로 중요해요. 그래서 임상이 어떻게 진행되고 이 통계적 자료가 어떤 식으로 계산이 되는지 그 방식을 사실 모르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제약바이오의 임상 과정과 이 값이 도출되는 방식 등등등 관련 자료 제가 이렇게 좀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혹시 큐라클 지금 들어가서 물려 계신 분들은 보시고 좀 대응하셔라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제가 이 자료 다 그냥 드릴 겁니다. 대신에 제 영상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2840-3275번으로 큐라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말씀드린 이 파일 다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그 동안에 좀 시간이 아무래도 좀 걸리죠. 그 동안에 단기적으로 좀 빠르게 손실 회복할 수 있는 종목들도 제가 좀 드립니다. 그래서 제 텔레그램방, 소통방 입장에 계시면 매매를 좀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무튼 문자 주신 분들 피드백 원하시면 같이 가는 느낌으로 갈 거니까요. 혼자서 흔들리지 마시고 혼자서 고민 걱정 그만하시고 자, 정확한 정보를 통해서 큐라클 한번 제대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2024년 자, 10배 가는 종목 2탄입니다. 자, 1탄은 제가 삼성전자 M&A 재료 엮인 반도체 종목 드렸었죠. 자, 지금 2탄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자금 분산하는 것보다 자, 집중 투자해서 수익 크게 크게 보시는 게 좋죠. 자, 오늘 영상도 대박 날 거고요. 그동안 혹시라도 주식으로 손실 보셨다면 제가 드리는 이 한 종목으로 충분히 만회 가능하고 오히려 수익으로까지 전환 가능하니까요. 제가 드리는 이 잭팟 종목 절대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주제는요. 자, 제2의 제주반도체, 자, 양자 컴퓨터 관련 구글 직수혜주입니다. 자, 여러분들 작년부터 반도체가 굉장히 핫하죠. 자, 반도체가 핫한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AI 때문에 이렇게 핫해졌는데요. 지금 보시는 종목 제주반도체입니다. 제주반도체. 자, 주가가 3,000원대에서 38,550원까지 대충 봐도 10배 이상 이렇게 올라갔죠. 왜 이렇게 올라갔을까요? 바로 이 AI 기술이 고도화됨에 따라서 모든 가전제품 그리고 실생활에 AI가 상용화된다는 기대감, 그러면서 on-device AI 대장주로 엮이면서 제주반도체가 이런 식으로 10배씩 올라갔습니다. AI가 산업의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단 말이죠. 산업혁명과 똑같습니다. 자, 증기기관이 발명이 되면서 패러다임이 싹 바뀌었듯이 이번 AI의 등장도 마찬가지죠. 상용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방대해진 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해서는 이제는 그냥 컴퓨터 가지고는 안 됩니다. 그래서 슈퍼컴퓨터, 그리고 슈퍼컴퓨터를 뛰어넘을 양자 컴퓨터가 이제는 필연적입니다. 여기 뉴스를 보시면 구글이 선두주자로 개발을 해오고 있고 이미 구글은요 2019년부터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글을 필두로 해서 일본, 여기 보이시죠? 중국, 아예 국책 사업으로 양자 컴퓨터를 개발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이렇게 강조드리는 거는요, 조만간 상용화 임박 얘기가 나올 거기 때문입니다. 2019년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2024년, 자, 5년이죠. 5년 차입니다. 그래서 조만간 상용화 얘기가 나올 건데 올라가기 전에 미리미리 사셔야 된다라는 거 절대로 잊지 마시고요. 자, 제가 가지고 온 종목은 제2의 제주반도체입니다. 차트 한번 보시면 갑작스럽게 거래량이 이렇게 빵빵 두 번 터지면서 강력한 매집이 들어왔습니다. 지금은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가는 이 시세 초입 그 구간 딱 지나고 있고요. 뭐 제가 단순히 그림, 차트만 가지고 이렇게 말씀드리지는 않습니다. 이 종목 간단히 설명드리면 시총 2천억 정도의 중소형주고요.
매출 영업이익은 이미 우상향입니다. 당연하죠. 이미 기술력을 인정받은 기업이에요. 중요한 거는 여기죠. 앞으로 뉴스, 재료와 함께 슬쩍슬쩍 움직이기만 해도 미친 듯이 빵빵 터질 겁니다. 세력 매집이 완료가 됐다는 게 가장 키포인트예요. 제가 제주반도체 보여드렸죠. 그런 식으로 움직인다는 소리입니다. 제주반도체도요, 마찬가지예요. 3,000원, 4,000원. 이럴 때는 아무도 관심을 가지지 않았어요. 이쯤 돼서야 개미들이 관심 가지기 시작하면서 그제서야 매수를 할까 매도를 할까 고민을 많이 했던 종목인데, 자, 우리는 이럴 때 사면은 세력들이 설계한 판에 이 숟가락을 얹어서 1000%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양자 컴퓨터의 상용화 핵심 기술을 갖고 있는 이 회사, 제주반도체처럼 올라갈 거니까요. 미리 준비하실 분들은 올해 대박주 하나 제대로 잡아가지고 제대로 돈벼락 한번 터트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 종목 어떻게 받아가실 수 있냐? 자, 여러분 늦지 않았죠? 2024년 나 정말 제대로 수익 한번 보고 싶다. 내 계좌 빨간불로 만들고 싶다. 수익이 간절하다 하시는 분들, 자, 망설이지 마시고 010-2840-3275번으로 돈벼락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 돈벼락 터트릴 수 있는 종목 바로 보내드리니까요. 늦지 않게 제대로 이 종목 잡아보셔가지고 제대로 잭팟 한번 터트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